선택의 역사 제1화 승리보다 원칙을 택한 남자 최영. 그날 역사는 갈라졌다. 그리고 역사는 선택의 연속이었다. 오늘의 이야기는 선택을 해야만 했던 한 사람에 대한 기록이다. 고려를 지키는 남자 최영. 최영의 선택은 역사에 남았다. 패배했지만 그는 자신이 믿는 것을 지켰다. 승리하지 못했지만 그는 원칙을 버리지 않았다. 나라를 바꾸지 못했지만 그는 배신하지 않았다. 그것이 최영의 선택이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했을 것인가? 역사는 이미 끝났다. 그러나 선택은 아직 살아있다. 1388년 고려왕조 474년째가 되던 해 한반도는 혼돈 속에 있었다. 북쪽에서는 홍건적이 쳐들어왔고 남쪽 바다에서는 왜구가 약탈을 일삼았다. 개경의 궁궐은 아직 서 있었지만 나라는 이미 무너지고 있었다. 고려와 명나라 두 나라는 국경을 사이에 두고 긴장하고 있었다. 명나라는 새로 일어난 강대국이었다. 원나라를 무너뜨리고 중원을 차지한 제국. 그들은 고려의 땅, 요동 지역을 넘보고 있었다. 이에 반해 고려는 망국의 길을 가고 있었다. 왕은 힘이 없었고 권문세족은 나라보다 자신의 이익을 먼저 챙겼다. 지도를 펼쳐 당시의 정세를 살펴보자. 북쪽에서는 홍건족이 국경을 침탈했으며 그들은 한때 10만 대군이 개경을 함락시켰다. 남쪽 해안에서는 왜구들이 끊임없이 침입하여 백성들을 죽이고 약탈했다. 고려는 사방이 적이었다. 전쟁은 끝나지 않았으며 홍건적과의 전투에서 개경은 불탔다. 왕은 도망쳤고 백성들은 학살당했다. 왜구의 배들은 해안의 마을을 유린했으며 마을은 불타고 백성들은 끌려갔다. 나라는 죽어가고 있었다. 개경의 궁궐 안. 당시 고려의 왕인 우왕은 어렸다. 권력은 신하들의 손에 있었다. 권문세족들은 회의를 열고 있었지만 그들의 관심은 나라가 아니라 자신들의 땅과 재산이었다. 바깥에서는 백성들이 굶주리고 있었다. 그러나 궁궐 안은 조용하기만 했다. 고려는 이미 중심을 잃고 있었다. 그러나 전장은 상황이 달랐다. 어둠 속에서 갑옷을 입고 전장을 지휘하고 있는 한 장군이 서 있다. 그의 뒤로는 군대가 정렬해 있다. 군영의 깃발이 바람에 휘날리고 있다. 전장에는 아직 고려가 남아 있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한 사람이 있었다. 최영. 그의 이름은 고려 전역에 알려져 있었다.
백성들은 그를 구원자라고 불렀고 적들은 그를 두려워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여기서 이야기할 최영은 영웅이 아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선택을 해야만 했던 한 사람에 대한 기록이다. 고려를 지키는 남자, 최영. 14세기 말 고려는 병들어 있었다. 밖으로는 전쟁이 끊이지 않았으며 안으로는 부패가 썩어들어가고 있었다. 원나라의 간섭은 100년을 넘었다. 고려는 독립국가였지만 동시에 원나라의 속국이기도 했다. 그러다 원나라가 무너지고 명나라가 세워졌다. 명나라에서는 새로운 질서를 요구했다. 급변하고 있는 국제정세 속에 고려는 혼란하기만 했다. 누구의 편에 설 것인가? 국노는 분열되고 있었다. 옛 지배자인가 아니면 새로운 강자인가? 고려의 권문세족들은 계산을 하기 시작했다. 역사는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기록한다. 권문세족이 횡행하고 나랏일은 그릇되어 갔다. 이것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절규였다. 나라가 무너지고 있다는 역사가의 한탄이었다. 조정은 혼란스러웠다. 왕은 결정을 내리지 못했고 신하들은 서로 싸웠다. 그러나 전장의 상황은 달랐다. 변방에는 아직 고려의 군사들이 있었다. 그들은 활을 쏘고 칼을 휘두르며 왜구들과 싸웠다. 갑옷은 낡았고 무기는 부족했지만 그들은 싸웠다. 국경에서는 보초병들이 북쪽을 바라보고 있다. 눈 덮인 산 너머로 언제 적이 올지 모른다. 그들은 추위에 밤을 새워가며 경계를 한다. 무엇을 위해서인가? 고려라는 나라를 위해서다. 그들은 아직 나라를 믿고 있기 때문이다. 최영은 젊은 시절부터 전장을 누볐다. 30대의 최영. 활을 쏘는 그의 모습은 신기에 가까웠다. 말을 타고 달리며 화살을 쏜다. 백발백중. 적들이 쓰러진다. 전장에서는 최영이 깃발을 들고 앞장서고 병사들이 그의 뒤를 따른다. 장군님, 장군님 하며 병사들이 외친다. 최영은 앞으로 나아갈 뿐이었다. 최영은 말이 없는 사람이었다. 그러나 병사들은 그의 등을 보면서 용기를 얻었다. 1361년. 그 해는 최영의 이름이 역사에 새겨진 해이기도 하다. 홍건적이 10만 대군으로 고려를 침략했다. 10만이다. 10만이면 고려 전체 군사력에 맞먹는 숫자다. 그들은 순식간에 고려를 짓밟았다. 개경은 함락되고 왕은 피난을 갔다. 고려는 끝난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최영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흩어진 군사들을 모았다. 군사의 숫자는 적었지만 최영은 반격을 명령했다.
우리가 물러서면 고려가 끝난다.
최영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다. 전투는 처절했다. 그러나 최영은 이겼다. 그리고 개경을 탈환했다. 홍건적을 격퇴하고 왕이 개경으로 돌아왔다. 최영의 군대가 개경으로 들어왔다. 그날 온 도성의 백성들이 거리로 나와 환호한다.
최 장군님, 장군님이 고려를 구했다.
최영은 말 위에서 묵묵히 앞을 바라본다. 표정이 없다. 기쁨도 자랑도 없다. 그저 임무를 마친 사람의 얼굴. 그날부터 최영은 고려의 영웅이 되었다. 1376년 또 다른 전쟁. 왜구가 제주도를 점령했다. 제주도 전체가 왜구의 손에 넘어갔다. 고려의 영토가 적의 땅이 되었다. 조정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신하들은 논쟁만 했다.
어떻게 제주를 되찾을 것인가?
불가능하다.
바다를 건너야 한다.
배가 부족하다.
최영이 나섰다.
제가 가겠습니다.
바다 위의 전투. 파도가 거칠다. 배들이 부딪힌다. 고려 수군과 왜구의 전함이 충돌한다. 최영이 명령한다.
돌격.
왜구는 섬멸되고 제주도를 탈환했다. 고려의 깃발이 다시 제주에 휘날렸다. 최영은 또 이겼다. 승리가 계속되었다. 최영의 명성은 하늘을 찔렀다. 그는 고려 최고의 장군이었다. 왕도 최영을 믿었고 백성들도 최영을 의지했다. 그러나 최영은 권력을 탐하지 않았다. 다른 장군들은 전쟁에서 이기면 땅을 받았다. 재산을 모으고 권력을 키웠다. 하지만 최영은 달랐다. 그는 갑옷을 벗으면 집으로 돌아갔다. 그의 집은 소박했다. 평범한 무인의 집이었다. 사람들은 묻는다. 장군께서는 왜 재산을 모으지 않으십니까? 최영은 그저 미소 지었을 뿐이었다. 최영에게는 아들이 있었다. 어느 날 최영은 아들을 불러 말했다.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이것이 최영이 아들에게 남긴 유일한 가르침이었다. 아들은 아버지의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다. 그러나 최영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훗날 사람들은 이 말을 기억했다. 최영의 집, 방 안에는 갑옷과 칼이 걸려있다. 화려한 가구는 없다. 비단도 금은보화도 없다. 평생 전쟁에서 이긴 장군의 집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소박하다. 최영은 혼자 앉아 생각한다. 고려는 고려여야 한다. 이것이 최영의 신념이었다. 무슨 뜻인가? 고려는 500년 왕조다. 고려에는 왕이 있고 신하가 있고 백성이 있다. 법이 있고 질서가 있다.
그리고 전통이 있다. 이것이 나라다. 최영에게 충성이란 왕 개인이 아니었다. 왕조 자체였다. 질서 자체였으며 고려라는 나라였다. 조정에서 최영은 상소를 올린다.
나라의 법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질서를 회복해야 합니다.
다른 신하들은 최영을 고지식하다고 생각했다. 시대에 뒤떨어졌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최영은 변하지 않았다. 그런데 시대는 변하고 있었다. 동아시아의 지도가 바뀌고 있었다. 원나라는 무너졌고 명나라가 일어났다. 명나라는 강했다. 그들은 새로운 질서를 만들고 있었다. 그리고 요동 지역을 차지하려 했다. 고려와 명나라 사이의 땅, 요동. 역사적으로 고려의 영토였던 곳. 명나라는 말했다. 이제 요동은 우리 땅이다. 고려는 분노했다. 그러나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최영은 지도를 바라본다. 그의 얼굴에 그림자가 드리운다. 그는 알고 있었다. 큰 선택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최영은 혁명가가 아니었다. 그는 새로운 세상을 꿈꾸지 않았다. 그는 변화를 원하지 않았다. 다른 사람들은 말한다.
시대가 변했습니다.
고려의 방식은 낡았습니다.
새로운 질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최영은 고개를 저었다. 무너지고 있는 나라에도 지켜야 할 선이 있다. 어떤 선인가? 신하는 왕을 배신하지 않는다. 군인은 명령을 거역하지 않는다. 나라의 법은 지켜져야 한다. 이것이 최영이 믿는 선이었다. 이것은 융통성이 없는 것인가? 고지식한 것인가? 아니면 원칙인가? 최영은 대답하지 않는다. 그저 자신의 길을 걸을 뿐이다. 그리고 최영은 권문세족과 달랐다. 권문세족의 저택을 보라. 화려하다. 그들은 연회를 연다. 음식이 넘치고 술이 흐른다. 웃음소리가 터진다. 밖에서는 백성들이 굶주리고 있다. 그러나 권문세족들의 저택 안은 천국이다. 이들은 나라를 생각하지 않는다. 나라가 망하든 말든 자신의 재산만 지키면 된다. 어차피 새로운 나라가 들어서도 권력자는 권력자로 남을 것이기 때문이다. 최영의 집으로 돌아와 보자. 권문세족들의 집과 비교가 된다. 그러나 최영은 후회하지 않는다. 그가 가진 것은 오직 하나. 이름. 최영, 그의 이름은 빛나고 있었다. 1388년 봄 고려 조정은 중대한 결정을 내렸다.
요동 정벌. 명나라와 전쟁을 하겠다는 것이다. 요동 지역을 되찾겠다는 것이다. 조정회의실. 신하들이 모여있다. 분위기가 무겁다. 한 신하가 말한다.
전하, 이것은 위험합니다.
다른 신하가 반박한다.
그러나 요동은 우리 땅입니다.
명나라는 강합니다.
그래도 싸워야 합니다.
논쟁이 계속되고 목소리는 높아진다. 그러나 결론은 이미 정해져 있었다. 출정. 왕이 명령을 내렸다.
요동을 되찾아라.
신하들은 고개를 숙인다. 반대하던 사람들도 이제는 침묵한다. 명령은 명령이다. 요동 정벌. 지도를 펼쳐보자. 고려와 명나라 사이 압록강 너머에 요동이 있다. 역사적으로 고려의 땅이었지만 이제 명나라가 차지하고 있다. 고려는 이곳을 되찾으려 한다. 그러나 현실을 보라. 명나라의 군사력은 수십만 대군이다. 명나라는 원나라와 전쟁을 치르고 건국한 직후라 군대는 철저한 훈련과 최신 무기로 무장되어 있었다. 이에 비해 고려의 군사력은 수만 명에 불과했으며 낡은 무기로 무장되어 있었다. 그나마 병사들은 지쳐 있었다. 이제 출정 준비가 시작된다. 무기를 점검하고 갑옷을 수리한다. 장군들은 군사들을 소집한다. 그러나 병사들의 표정은 어둡기만 하다. 한 병사가 다른 병사에게 속삭인다.
이번에는 돌아올 수 있을까?
대답이 없다. 이 명령이 무모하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것은 전쟁이 아니라 자살이었다. 많은 신하들이 반대했다. 상소를 올린다.
전하, 이 전쟁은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명령은 철회되지 않았다. 그리고 최영은 반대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놀랐다.
최 장군께서도 반대하시지 않습니까?
최영은 대답한다.
국가의 명령입니다.
그러나 장군님, 이 전쟁은 승산이 없습니다.
명령은 명령입니다.
최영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최영은 이성계를 불렀다. 이성계 장군은 젊고 유능한 장군이었다. 최영 다음 가는 명장이다.
이성계 장군, 그대가 총사령관을 맡아주시오.
이성계는 최영을 바라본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친다. 이성계는 묻는다.
장군께서는 이 전쟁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최영은 잠시 침묵한다. 그리고 말한다.
나라의 명령을 따를 뿐이요.
역사는 최영이 이 전쟁을 주장했다고 기록한다. 고려사에는 당시 상황을 다음과 같이 적고 있다.
최영이 요동정벌을 힘써 주장하다. 그러나 이것은 주장이 아니었다. 이것은 복종이었다. 최영은 이 전쟁이 승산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나 그는 국가의 결정을 따랐다. 그것이 신하의 도리였기 때문이다. 그날 밤 최영은 혼자 있었다. 어두운 방. 촛불 하나만이 켜져 있다. 최영은 창밖을 바라본다. 밤하늘에 별이 빛난다. 그는 생각한다. 이것이 옳은 길인가? 최영도 사람이었다. 그도 의심했다. 그리고 그도 두려워했다. 이 전쟁은 질 것이다. 많은 병사들이 죽을 것이다. 그리고 아마도 고려는 끝날 것이다. 그렇다면 왜 따라야 하는가? 최영은 고개를 젓는다. 그리고 의심을 떨쳐낸다. 명령은 명령이다. 신하는 따라야 한다. 이것이 질서다. 질서가 무너지면 나라가 무너진다. 최영은 일어서서 갑옷을 입는다. 1388년 5월 군대는 출정했다. 압록강 하류에 있는 위화도. 강 한가운데 작은 섬이 있다. 이곳이 위화도다. 1388년 5월 이성계가 이끄는 군대가 이곳에 도착했다. 목적지인 압록강 너머 요동 지역이 보인다. 지금은 명나라 영토가 되었다. 그러나 군대는 위화도에서 멈췄다. 강을 건널 수 없었기 때문이다. 강의 물살이 거칠다. 장마철이라 비가 계속 내렸다. 강물이 계속 불어났다. 건너가려면 배가 필요하다. 그러나 배가 부족하다. 강 너머에는 수십만의 명나라 군대가 기다리고 있다. 이곳에서 건너가면 죽음이다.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한다. 위화도의 고려군.
위화도의 고려군 진영.
병사들은 천막 안에 웅크리고 앉아있다. 비에 젖은 갑옷, 녹슨 무기, 그리고 지친 얼굴들. 한 병사가 말한다.
우리가 왜 여기 있는 거지?
다른 병사가 대답한다.
명령이니까.
명령? 이게 말이 되나? 저 강을 건너가라고? 명나라 대군과 싸우라고?
모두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다. 이것은 죽으러 가는 길이다. 병사들은 고향을 생각한다. 가족을 생각한다. 돌아갈 수 있을까? 비는 계속 내린다. 강물은 더 불어난다. 그리고 사령관 천막 안에서 이성계는 지도를 바라보고 있었다. 이성계는 계산을 시작했다. 이 전쟁은 이길 수 없다. 명나라는 강하다. 고려군은 지쳤다. 날씨는 최악이다. 보급은 부족하다. 건너가면 패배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1388년 5월 22일 이성계는 결정을 내렸다.
군대를 돌린다.
장군들이 놀란다.
장군님, 그것은.
돌아간다. 개경으로.
그러나 왕의 명령은.
이성계는 천천히 말한다.
이 명령은 따를 수 없다. 우리가 건너가면 모두 죽는다. 나는 내 병사들을 죽일 수 없다.
그러나 명령 거역은 역적입니다.
이성계는 고개를 든다. 그의 눈빛이 차갑다.
그렇다면 나는 역적이 되겠다.
그날 위화도에서 군대가 방향을 돌렸다. 명나라를 향하던 화살표가 사라진다. 그리고 새로운 화살표가 그려진다. 위화도에서 개경으로. 회군. 역사의 방향이 바뀌는 순간이었다. 소식은 곧 개경에 도착했다. 개경 왕궁. 급보를 받은 신하가 뛰어온다.
전하, 이성계가 군대를 돌렸습니다.
왕궁이 술렁인다. 우왕은 분노한다.
무엇이라?
최영은 그 자리에 있었다. 최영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서 있다. 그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손이 떨린다.
이성계가 명령을 거역했다. 군대를 돌렸다. 개경을 향해 오고 있다고.
최영은 알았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것은 단순한 명령 거역이 아니었다. 이것은 반란이다. 이성계는 칼을 돌렸다. 왕을 향해. 최영은 즉시 움직였다.
군사를 모으라.
부하들이 놀란다.
장군님, 이성계의 군대는 수만 명입니다.
모으라고 했다.
최영의 목소리가 떨린다. 분노가 아니다. 절망이다. 그는 알고 있었다. 자신이 모을 수 있는 군사는 수백 명에 불과하다는 것을. 그러나 그는 갑옷을 입는다. 그리고 칼을 찬다. 최영의 군대는 수백 명이다. 그런데 개경으로 오고 있는 이성계의 군대는 수만 명이다. 비교가 되지 않는다. 승부는 이미 정해져 있었다. 그렇다면 왜 싸우는가? 부하들이 최영에게 말한다.
장군님, 이것은 무모합니다.
항복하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영은 고개를 젓는다. 그리고 최영은 칼을 쥐고 말에 오른다. 이 순간 최영에게도 선택지는 있었다. 항복, 도망, 침묵. 이 세 가지의 길이 있었다. 모두 살 수 있는 길이었다. 그러나 최영은 네 번째 길을 택했다. 싸움이었다. 최영은 말한다.
고려의 신하는 명령을 저버리지 않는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는다. 단호하다.
이것이 나의 원칙이다.
최영에게 중요한 것은 승리가 아니었다. 원칙이었다. 최영은 혼자 서 있다. 그의 뒤로 수백 명의 병사들이 함께하고 있다. 앞에는 수만 명의 이성계 군대와 대치하고 있다.
바람이 분다. 최영의 흰머리가 휘날린다. 72세의 노장군. 그는 평생 고려를 지켰다. 홍건적을 물리쳤고 왜구를 격퇴했으며 제주를 수복했다. 그는 백전백승의 명장이었다. 그러나 오늘 그는 패배할 것이다. 최영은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칼을 들었다. 왜냐하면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는 지키는 쪽을 택했기 때문이다. 전투는 짧았다. 화살이 날아오고 병사들은 쓰러진다. 최영은 말에서 내려 칼을 든다. 그러나 적은 너무 많다. 결국 최영은 체포되었다. 고려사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다. 최영을 고봉현으로 유배 보내다. 최영의 패배였다. 최영은 고봉현으로 향했다. 72세의 노인이 먼 길을 걷는다. 병사들이 그를 호송한다. 사람들이 길가에서 보며 눈물을 흘린다. 어떤 이들은 고개를 돌린다. 최영은 말이 없이 앞을 보며 걷는다. 황혼이 진다. 산길은 멀고도 험하다. 최영은 생각한다. 나는 틀렸는가? 오직 바람 소리만 들린다. 최영이 유배지에 도착한다. 작고 허름한 방. 창문 하나. 달빛만이 비친다. 최영은 창가에 앉아 밖을 바라본다. 그러나 유배는 끝이 아니었다. 이성계는 최영을 살려둘 수 없었다. 최영이 살아있는 한 그는 위협이었다. 최영은 고려의 상징이다. 백성들이 따르는 영웅이었다. 이성계는 결정을 내렸다. 그리고 궁궐에서 밀명이 내려진다. 어두운 복도에서 은밀한 문서가 전해진다. 최영을 사사하라. 최영에게 사약이 내려졌다. 며칠 후 유배지에 사신이 도착한다. 최영은 알고 있었다. 자신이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사신이 사약을 내민다. 최영은 사약을 받는다. 그의 손이 떨리지 않는다. 그는 잔을 바라본다. 독이 든 술. 이것을 마시면 끝이다. 그는 자신의 일생을 돌아본다. 어린 시절, 처음 칼을 잡았던 날, 젊은 시절, 전장을 누볐던 날들, 홍건적과의 전투, 개경 탈환, 제주 수복, 승리의 순간들이 스쳐간다. 그리고 오늘 패배와 죽음. 최영은 미소 짓는다. 지금의 선택을 후회하는가?
아니다.
그는 자신의 원칙을 지켰다. 끝까지 고려를 배신하지 않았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최영은 사약을 마신다. 1388년 여름, 최영은 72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다.
사료는 짧게 기록한다.
최영 죽다.
그러나 그의 죽음은 끝이 아니었다. 최영의 선택은 역사에 남았다. 패배했지만 그는 자신이 믿는 것을 지켰다. 승리하지 못했지만 그는 원칙을 버리지 않았다. 나라를 바꾸지 못했지만 그는 배신하지 않았다. 그것이 최영의 선택이었다. 최영이 죽고 몇 년 후 고려는 멸망했다. 이성계는 왕이 되었다. 새로운 나라, 조선이 세워졌다. 역사는 이성계를 개국공신이라 불렀다. 조선태조 이성계. 그렇다면 최영은 무엇인가? 패배자인가? 완고한 늙은이인가? 아니면 시대를 읽지 못한 바보인가?
아니다.
최영은 선택했을 뿐이다. 이성계가 선택했듯이 최영도 선택했다. 승리와 패배로 재단할 수 없는 선택. 원칙을 지키는 선택. 최영의 선택이 있었기에 이후의 선택들은 더 무거워졌다. 이성계는 왕이 되어야 했다. 그리고 그는 정당화해야 했다. 자신의 선택을. 정도전은 새 나라를 설계해야 했다. 조선을 만들어야 했다. 정몽주는 또 다른 선택을 해야 했다. 최영처럼 끝까지 고려를 지킬 것인가? 선택은 계속되었다. 그리고 그 선택들은 최영의 선택 위에 쌓였다. 오늘날 사람들은 최영을 기억한다. 그의 동상이 서 있다. 그의 이름이 역사책에 남아있다. 사람들은 묻는다. 최영은 옳았는가? 대답은 간단하지 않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최영은 자신이 믿는 것을 지켰다. 패배를 알면서도 원칙을 지켰다. 그것이 옳았는가, 그른가? 역사는 판단하지 않는다. 다만 물음을 던질 뿐이다. 승리가 전부인가? 원칙은 무엇인가? 선택이란 무엇인가? 역사는 선택의 연속이었다. 최영의 선택, 이성계의 선택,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정도전과 정몽주의 선택. 각자의 선택은 달랐다. 그러나 모두 무거웠다. 왜냐하면 그들의 선택은 역사를 바꿨기 때문이다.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곳도 누군가의 선택이 만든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그날 역사는 갈라졌다. 이것은 선택을 해야 했던 사람들의 기록이다. 역사는 선택이었다. 다음 이야기. 돌아선 칼 이성계. 그는 왜 군대를 돌렸는가? 배신인가? 생존인가? 혁명인가? 계산인가? 다음 이야기에서 계속됩니다. 선택의 역사 제1화 승리보다 원칙을 택한 남자 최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선택의 역사 다음 인물로 누구를 보고 싶으신가요? 선택의 역사는 여러분과 소통하며 함께 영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대하 드라마 선택의 역사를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